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프티에이 관세 무역학원에서 보세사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임예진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사는요, 보세 화물을 관리하는 전문 자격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보세창고 운영인은 반드시 보세사를 채용해야 될 의무가 있고요. 그래서 뭐 보세창고라든가 자율관리 보세구역에서는 반드시 보세사가 필요하겠죠. 보세사는 보통 보세 화물을 관리하고 보세구역에서 뭐 출입자라든가 출입문이라든가 경품관리라든가 주로 하는 일은 거기에 장치된 물품들을 관리하는 그런, 어, 업무 분야를, 어, 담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보세사 시험에서 이제 과목은 총 다섯 개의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수출입 통관 절차, 두 번째는 보세구역 관리, 세 번째 과목은 보세 화물 관리, 네 번째 과목은요, 자율관리 및 관세 벌칙, 다섯 번째는 이제 수출입 안전 관리에 대한, 어, 그런 과목으로 이렇게 총 다섯 개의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험 시간은, 어, 두 시간 십오 분이에요. 여러분 아침 열 시부터 열두 시 십오 분까지 다섯 개의 과목에 대한, 어, 답안을 다 작, 그 완성을 하셔야 되고요. 총, 어, 한 과목당 스물다섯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총 백이십오 문제를 푸셔야겠죠. 자, 그래서, 어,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어, 평균 육십 점이 넘어야 돼요. 하지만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게 다섯 개의 과목 중에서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어, 이하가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사십 점 미만이 있으면 안 됩니다. 사십 점은 괜찮아요. 자, 그래서, 어, 과목별로 사십 점 이상의 점수를 획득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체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 되어 여러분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합격하신 다음에는 여러분들 보세 창고나 뭐 자율관리 보세구역이나 이런 데서 이제 화물 관리를 하시는, 어, 그런 일을 하시게 되겠죠. 그런데 취업을 가장 많이 하시고요. 어떤 경우는 뭐 물류업체라든가 아니면 수출입에 관련된 그런 업체라든가 아니면 무역하는 그런 무역 관련 직종에서 이런 보세사 자격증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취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혹은, 어, 나는 뭐 수출입 관련 일을 하고 싶다. 그럴 때 보세사 자격증이 있으면, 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자, 보세사 동영상 강의는요, 여러분 다섯 과목, 이제 기본 개념 강의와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또 풀어보는 과정이 또 필요하겠죠. 기출문제 강의까지 우리 총 합쳐서 우리 서른여섯 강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사실 많은 시간을 어, 투자할 수도 있지만 짧은 시간 안에 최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어, 이렇게 좀 짧고 어, 임팩트하게 여러분께 준비를 했고요. 어, 사실 기본 강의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필요하겠죠. 어, 그래서 우리 기본적인 내용들 다섯 과목 수출입 통관이 어떻게 되는지, 보세구역은 어떻게 관리가 되고 화물관리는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자율관리라는 데는 어떻게 어, 뭐 자유무역지역이라든가 아니면 자율관리 보세구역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관세 벌칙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야 우리 법 위반을 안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수출입 안전관리라고 해서 이제 에이오 업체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기본 개념을 정의를 하시면서 이제 그 개념만으로는 우리가 좀 부족할 거예요. 어, 아, 지금까지 어떤 문제들 위주로 기출이 됐는지 그런 문제들을 파악을 해야 여러분 어, 기출 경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수험 목적 합격에 좀 더 접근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출 문제들 풀이까지 해서, 자, 기출 문제는 어, 최근에 삼 개년도 어, 기출 문제를 우리는 풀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총 서른여섯 강으로 어, 우리 어, 기본 강의와 기출 문제까지 다 어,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어, 이 강의는 어, 우리 에프티에이 관세무역 학원에서 보실 수 있고요. 우리 어, 커스텀스 아카데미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러분 실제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 문제를 많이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시험과 똑같은 형식의 모의고사, 동형 모의고사로 여러분들 연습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에프티에이 관세무역 학원에서 여러분들 시험을 위해서 모의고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유월 십팔일 일요일 날 우리 실제 시험과 똑같은 어, 시간에 열 시부터 열두 시 십오 분, 어, 혹은 그때 못 오시는 분들은요, 그 다음날 유월 십구일 월요일 저녁 시간이 될 거예요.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 사십오 분까지 실제 시험과 똑같은 모의고사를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 많이 참석을 하셔서 어, 실제 시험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연습을 한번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시험을 보시고 나면요, 이 모의고사 제일 회 모의고사를 보시고 나면 가시는 길에 어, 두 번째 연습을 하실 수 있게 제이 회 모의고사도 여러분께 선물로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 모의고사 진행을 해, 하셔서 어, 스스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연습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실제 우리 시험은요, 칠월 구일 일요일이죠. 어, 열 시부터 아침 열 시부터 열두 시 십오 분 서울에서는 건국대학교에서, 자, 그 다음에 부산에서도 실시가 됩니다. 부산에서는 경성대학교에서 실시가 되니까 여러분, 어, 정확한 시간에, 어, 좀 일찍 가셔야겠죠? 열 시보다는. 자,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장소에서, 어, 시험을 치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보세사 시험 열심히 준비를 하셨을 텐데요. 어, 반드시 합격하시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다섯 과목 평균적으로 다 잘해야 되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평균 점수 육십 점 넘어야 되는 것도 여러분 아실 거고요. 그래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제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어, 꼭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